두피 문신하러 온 거 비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굉장히 핫하신 인물이 오셨습니다.
비밀입니다.
네.
<laughs> 시합 때 이제 좀 다른 모습으로 좀 올라가고 싶어서 무대에 좀 넘기는 스타일로 하려고 머리를 길었습니다.
어떤 것 때문에?
근데 이제 계속 탈모가 진행되다 보니까 너무 많이 비어버리는 거예요, 여기가.
<laughs>
시합 때는 또 그래도 뿌리고 올라갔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더 이상 기를 수가 없는 상황까지 돼버려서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 중에 90% 이상이 탈모이기 때문에 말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야.
네. 네. 왜 이렇게 비밀로.
<laughs> 비밀입니다.
네.
이제는 진짜 결심을 해서 커버를 해야 되겠다. 그게 제일 큰 계기가 됐어요. 제가 보기에는 그레이시티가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게 됐습니다.
아주 잘 찾아왔어요.
<laughs>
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모량이 조금 이제 떨어져 있어요. 옆에 이런 부분들도 지금 많이 좀 비어 있고, 제가 봤을 때는 전체적인 시술을 해서 영상 촬영이나 이런 거 했었을 때 훨씬 더 시각적으로 꽉 차 보일 수 있도록 디자인을 제가 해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
궁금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.
네. 네.
아프진 않나요?
아니, 아픈 거는 이거 사람마다 다 달라요. 통감이 다 달라서 어떤 분은 아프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주무시는 분도 계세요. 단 한 분도 중간에 못하겠다 포기하신 분은 없습니다.
그 정도까지는 아니다.
네.
예.
아니, 이 악물고 참으시던데. 비어있는 부분들, 이제 후퇴되어 있는 부분들하고 M자 있는 부분들 있죠. 이런 부분들을 가릴 거예요, 이렇게. 그러면은 이 차이가 어마어마해요. 남자들은 이렇게 스퀘어 라인으로 해서 이런 느낌으로 와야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는 뭐 일자처럼 자연스럽게 보이는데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쳐져 내려와요. 그러면 여성스러움이 좀 나와요. 그래서 헤어라인을 이렇게 동그랗게 하면 안 되고 그냥 각으로 해서 만들어야 돼요. 좀 어떠세요?
이제는 진짜로 탈모인 사람 같지가 않다. 같이 이제 운동하는 지인들은 많이 놀랬어요. 티도 하나도 안 나고 기분이 많이 좋았습니다. 일단 한 보람이 있구나.
거짓말 아니시고.
아, 거짓말 아니에요, 진짜로. 예.
혹시 그 실례지만 몇 살이십니까?
저는 이제 올해 37, 네, 90년생.
진짜요?
그래 안 보입니까?
네. <laughs> 아니, 더 들어 보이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 아, 예?
근데 평소에 좀 젊어 보인다는 소리 들으세요?
예전에 좀 많이 들었는데
예전이면 언제?
이 운동하면서 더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매년 시합을 뛰면서 다이어트도 막 극한까지 막 하고 이러다 보니까 얼굴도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.
그 제가 몇 개 봤는데 영상을 항상 2등 하셨다고.
네. 2등 많이 하다가 네, 최근에 1등을 해가지고 이제는 이제 1등만 해야죠, 이제.
최근에 이제 아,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또 이제 머리 자르러 가셔가지고 미용사분이 저한테 연락 왔어요.
네네. 예.
배우고 싶다고.
예. 미용실 원장님이 유튜브에 나오는 사람들도 머리를 잘 잘라서 그런 스타일이 나온 게 아니네. 이거 받고 대충 잘라도 그런 느낌이 나오는데 문신한 게 더 중요한 것 같다.
네. 그러니까 스타일링 아무리 잘해도 비어 보이면은 그게 의미가 없으니까 이목구비가 시술 받은 쪽이 더 잘생겨 보이잖아요.
예.
뭔가 더 이제 배우 같은 느낌이 더 나요. 제가 지금 사진 보니까 배우 박건형? 그분 좀 느낌이 나요. 이분.
아, 너무 훨씬 더 낫죠.
차이 너무 많이 나.
완전 다른 사람 같네요.
네, 동남아 사람 같네요, 진짜.
<laughs> 지금은 배우 느낌이 납니다.
네.
동남아에서 배우 박건형님으로. 그 외적인 부분도 좀 심사에 포함이 되나요?
그건 되진 않죠.
<laughs> 그 뒷모습.
와, 이건 다른 사람인데요.
아, 거의 이거는 머리카락이 완전 자란 느낌인데요.
네.
같은 이제 모량인데도 이제 시각적인 효과가 이 정도로 차이가 있다. 만약에 선생님 보고 오시면은 제가 좀 이렇게 할인 좀 해드리겠습니다.
예. 아, 알겠습니다. 네.
그리고 받아보신 입장으로서 어떠신지.
저도 이제 촬영을 하니까 조명을 비추고 이러면 신경이 많이 쓰이고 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돼서 자신감도 많이 생겼습니다.
음.
일단 매우 만족입니다.
이 기분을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?
고진감래.
고생 끝에 낙이 온다.
낙이 온다. 사진들 보시면은 저도 좀 많이 놀래긴 했는데 지금도 저는 많이 놀래요. 제 머리 보면. 고민하지 말고 당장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